주실 거라 생각하는데, 어, 비트 상황도 마찬가지고요. 어, 일단 코인 동향을 한번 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어, 세계적인 온라인 스포츠 베팅 사이트 바스툴 스포츠 창업자 데이브 포트노이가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은 scam이 아닌 미래다. 만약 비트코인이 포트폴리오 일부가 아니라면 당신은 멍청이일 것이다. 그런 얘기. 연말까지 비트코인 백사십 케이, 이더 육십 케이 간다. <laughs> 야, 셀시우스 씨이오. <clears throat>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셀시우스 네트워크의 창업자 겸 씨이오인 알렉스 마신스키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올 연말에 각각 십사만 달러와 육만 달러에, 오, 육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했다. 야, 야, 정말인가요? 그럼 적어놔 봐야 되겠네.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십사만 달러. 알렉스 마신스키. 오, 육만 달러면 비트보다 이더가 관심이 더 가는데요, 그죠? 야, 그렇지 않습니까? 비트보다 이더가 지금 더 관심이 가는데. <laughs> 맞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더가 지금 삼만 달러인데, 아니, 삼천 달러인데, 와, 육만 달러면 한참인데요, 이거? <laughs> 여기잖아요. <laughs> 야, 이거 일단 적어 놓겠습니다. 연말 이천이십이 년 연말 육만 달러. 마신스킨? 마신스킨이었습니까?
어디 갔노? 마신스키. 어? 육만 달러. 이야, 뭐, 대단한데? 마이크 셀러 백 년 투자라 그러죠. 이 양반 지금 그동안 벌었던 거 지금 많이 까먹었죠. 작년에 이 양반 또 투자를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죠? 맞죠? 이게 나오죠? 일단 읽어볼게요. 비트코인은 백 년 투자다. 마이크 셀러. 이게 언제 나온 거죠? 오전 여덟 시네요. 어, 이, 이 양반이 이, 이 씨이오입니다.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엠에스티알이라고 하죠. 마이크로 어, 스트래티지에서 어, 어, 마이크 셀러가 비트코인은 백 년 투자다. 나는 십 년 이상을 바라보며 비트코인을 산다. 어, 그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는 이유는 그 자산의 가치가 백 년은 간다고 이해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이다. 나스닥 뉴욕 증권거래소는 백 년을 바라보는 주식이 없다고 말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기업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 본인도 하고 있죠. 엠에스티알은 십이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십이만 오천오십일 개, 시가 사십팔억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일억 사천육백육십만 달러의 손상차손을 회계장부에 반영했다. 셀러는 상장사가 비트코인 공정가치를 회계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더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엠에스티알은 비트코인 가격 변동에 따른 이익과 손실을 제거하고 기업 활동에 따라 매출 순이익을 발표했었다. 증권거래소는 그러나 비트코인 가격 변동을 그대로 회계장부에 반영하라고 요구했다. 세일러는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투자 지평을 놓고 비트코인을 매수하라고 줄기차게 말하고 있다. 이 양반 작년에 그 비트코인이 요때 들어왔습니다. 이 양반 또 요때 들어왔죠. 요때 기관에서요. 요때 들어왔습니다. 어, 요때죠. 요때. 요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못하면 내려오면 손해입니다. 지금 손해 평균이 한 요 정도, 요, 요 언저리를 알고 있는데, 잘못하면 지금 올라가서 그나마 좀 다행이거든요. 손실이 지금 안 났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뭐, 앞전 요 당시만 손실 난 걸로 보이네. 그죠? 지금 저, 어, 손상 차손을 요, 요, 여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 아마 좀 괜찮을 거예요. 아마 요 당시가 지금 애매했거든요. 그 얘기입니다. 이 사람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거 비트코인 애가 자기 돈 벌었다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베네수엘라 암호화폐와 외화거래의 최고 이십 퍼센트, 세금 부과 입법, 최초 세율은 이 점 오 퍼센트. 자, 자국 화폐 볼리바르로 공예품을 만들고 있다. <laughs> 예. 지금 화폐가 이제 베네수엘라 이게 화폐가요, 빵 하나 살려면요 가방에 돈 뭉치를 갖다 줘도 못 산답니다. 화폐의 가치를 잃어버렸다는 얘기죠. 자급자족이죠. 서로 물물교환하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반등 시 매수 전략 한 가지만 고르기. 주간 상승률 상위 코인 이십삼 퍼센트, 순환매 기다리기, 상승폭이 낮은 코인, 순환매 기다리기, 장기 투자, 비트, 이더, 저점 매수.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안 같습니까? 전략 방법. 그죠? 이거, 이거, 우리는 비트 대망은 이거, 이거, 이 다 하고 있죠? 이거, 이거죠? 상승폭이 낮은 코인. 이게 저점 코인이라는 얘기죠. 주간 상승률 코인. 단기 상승률 코인도 되고요. 주간 상승률, 그 다음에 이슈 코인, 그죠? 우리는 이슈 코인, 그 다음에 최근 단기 상승률 코인, 상승률 빠르게 올라가는 코인. 요거하고는 약간 좀 그렇지만 우리는 매매 전략이 있죠. 매매 전략이요. 저점 코인. 이 저점 코인 기준이요. 비트 대망한 이 기준이요. 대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최근에 아마 전문가들이 말하는 기준하고 거의 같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이래 잡았지만 어느새 이 사람들이 우리 비트 대망하는 기준이 거의 흡사합니다. 제가 이 사람들 보고 한 게 아니고요. 우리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상승폭이 낮은 게 이제 저점 코인이죠. 그래서 순환매, 순환 사이클이라는 얘기죠. 먼저 올라간 놈이 있고요. 올라가다 떨어진 놈 있죠. 비트코인이 불안정하게 떨어져서. 이게 왜 그래 가능했냐 얘기 드렸죠. 작년에 두 번 올렸대요. 그게. 첫 번째 올릴 때 다 따라 올라갔는데 두 번째 올라갈 때 못 따라 올라간 거죠. 그게 지금 이번에 올릴 때 따라 올라간 놈은 이미 많이 올라갔는데 올라가다가 쭈삐쭈삐 선박 날려서 올라간 놈은 다 따라 올라갔고요. 이슈가 있는 코인들은 먼저 올라갔는데 오르다가 순환으로 올라가는 놈들이 비트 떨어지니까 다 같이 떨어지는 거죠. 오르지도 못한 놈도 그냥 바닥에 있고 이런 거죠. 이 얘기 수없이 얘기 드렸죠. 영상이 다 있죠. 그런 거다.
장기 투자, 그죠? 우리는 장기 투자하는 기준이 이, 이 사람들에 비하면 단기죠. 중기라 봐야 되죠. 우리는 전고를 바라보고 있죠. 그죠? 이 사람들이 말하는 장기는 기준은 잘은 모르겠으나 우리는 일단 전고죠. 전고. 전고 기준으로 해서 상승률 바라보고 있죠. 이금에도 뭐 큰 거는 몇천 프로 되잖아요. 그 이후의 일, 이런 모르겠다. 아까 같이 뭐 이더가 <laughs> 육만 달러. 육만 달러면 이거 얼마입니까? 칠천이백만 원, 칠천이백만 원. 지금 삼백만 원대인데 이거 어디에 보냐, 이거. 그죠? 근데 올해 아니랬죠, 올해. 올해. 그죠? 한번 보자, 이거 그럼. 그것도 한번 보자, 이거. 그러면 비트대마왕 이더를 한번 면밀히 한번 뭐 늘 잘 이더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소액 한번 담가보자, 이거. 백만 원 담갔는데, <laughs> 그죠? 지금 사백만 원에 치자, 이거 사백만 원. 예? 천오백 퍼센트 아닙니까? 천오백 퍼센트? 예? 열다섯 배면 얼마야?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아, 미친 척하고 뭐, 담가보지 뭐. <laughs> 그죠? 그러나 일단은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보자. 아, 그러면 이거 먼저 한번 봐야 되겠죠? 어, 좀 내려가 보고. 야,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천일월 이십구일 거네요. 비트코인 투자 매우 신나는 해가 될 것이다. 플랜 B. 이, 이거 읽었던 건가? 아, 이거 읽었던 것 같네요. 음.
십만 달러 돌파 주장을 했다. 이거네, 그죠? 이 양반이 작년에, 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일억 육천 간다고 얘기했죠. 현재 비트코인 상승이 대세 전환의 변곡점? 아마도 모든 투자자의 자금, 투자자의 지금 가장 중요한 궁금증은 이번 상승으로 비트코인 추세의 변곡점이 만들어졌을지, 졌을지일 것이다. 어, 그래서 거래 비율 칠십이 시간 이런 이평선의 면적이 골짜기를 형성할 때 변곡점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 가격 변화를 주도하는 거래의 주체가 변하는 것을 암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곡점은 이런 확신을 할 만한 정보는 아닙니다. 거래소의 비트코인 거래 비율은 모든 거래소에 들어오는 입금량 기준 상위 열 건의 비트코인 수량의 전체 입금량 나눈 값을 의미합니다. 플레이하면서 돈 번다. 피투이 얘기하는 거네, 그죠? 비트코인 사만 달러 회복에 피터 시프, 비티씨 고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조롱했다. 이 사람은 대표적인 매파죠. 대표적인 비트코인 회론자입니다. 대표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미증시 강세에 힘입어 사만 천 달러 수준 이상으로 회복했다. 최근 나스닥과 커플링 되는 모습을 보였다.
현재 대표적인 비트코인 회원자이자 미국 최대 규모의 투자 등급의 금괴를 판매하는 시프골드를 운영 중인 피터 시프 최고 경영자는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천 달러를 넘어선 데 대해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며 비트코인 지지자들을 조롱했다. 앞서 그는 지난 일월 이십이일 일만 달러, 그러니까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일만 달러까지 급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다. 했었죠. 이거 한번 읽어드렸죠. 이건 이제 나머지는 어제 읽었던 것들이네요. 음.